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구월 칠일 일요일입니다. 오늘 저 비료, 아, 요건 요소입니다. 요소. 어, 비료. 오늘 저거 배추에다가 일 차 웃거름하는 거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비료를 다 준 상태인데요. 어, 비료 주는 방법은 포기 포기 사이에 비료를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사이에 주시면 되고, 어, 요런 그 모종삽을 폭 떠서 이렇게 제끼 가지고 비료를 주셔도 되고, 아니면 아, 대략 한 십 그램 정도, 요 모종, 요거 숟가락보다 조금 적게 십 그램 이내로 주셔야 됩니다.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되고, 이렇게 주시면 되고, 주는 간격은 이렇게 사이사이 주시면 되고, 지금은요, 왜냐면 이게 폭이랑 간격이 크니까요, 충분히 간격이 됩니다. 그리고 주는 시기는 이제 정식하고 십에서 십오 일 일 차, 그리고 이 차, 삼 차는요, 일 차부터 십오 일, 이 차부터 십오 일 그렇게 주시면 됩니다. 비료 주는 그 종류는요, 뭐 요소부터 시작해서 일 차는, 요소는 이제 주는 이유가 이 요소인데요. 그 일 차, 아, 저는 페트병으로 어, 어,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. 그 일 차를 요소를 주는 이유는 초기에 빨리 엽면적을 확대시키고 세력을 좋게 하기, 하기 위해서입니다. 빨리 잎을 공장을, 즉 광합성 작용할 수 있는 그런 공장을 빨리 만들어서 통큰 배추를 만드는데 힘을 주기 위해서 그런다. 이 차, 삼 차는 이제 엔케라든지 이런 걸로 가셔야 되고, 이 차도 엔케, 뭐 요소만 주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배추가 쓴맛이 납니다. 그래서 안 되기 때문에 일 차만 이렇게 요소를 주고, 이 차, 삼 차는 이제 엔케나 다른 뭐 복합 줘도 관계없습니다. 아니면 일 차부터 복합을 줘도 관계없는데 그래도 가급적이면 질소질이 많은 걸 주는 게 좋다. 제가 주는 방법이나 자세한 내용은 어, 밑에 아래 링크된 동영상 참고 바랍니다. 예, 늘 멋진 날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